네, 팔 강 삼 경기 김상효 선수와 안세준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 같은 경우는 십육 강에서 김용태 선수, 삼십이 강에서 박여준 선수를 꺾고 올라왔고요. 안세준 선수 같은 경우는 십육 강에서 이진혁 선수, 삼십이 강에서 박중현 선수를 꺾고 올라왔습니다. 네, 두 선수의 디들, 안세준 선수의 디들로 먼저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불 오른쪽에 위치한 안세준 선수의 디들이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의 선공으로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삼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의 선공으로 팔 강 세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발 이십 싱글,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백사십 점 좋은 스타트한 김상효 선수입니다. 안세준 선수 첫발 이십 트리플, 싱글, 네, 백 점 로우 톤. 안세준 선수도 역시 로우 톤 스타트, 좋은 스타트 했습니다. 타겟보다 살짝 높은 곳에 꽂혔습니다. 네, 마지막 발은 살짝 옆쪽으로 빠지면서 사십삼 점 기록해낸 김상효 선수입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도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백사십 점 안세준 선수가 점수 역전에 성공해냈습니다. 김상효 선수 이십 싱글, 싱글. 네, 마지막 발은 이십 영역 위쪽에 꽂혔기 때문에 십구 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살짝 옆쪽으로 빠졌고요. 마지막 발 이십 싱글 들어가면서 두 선수 모두 이번 사 라운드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는 찬스입니다. 네, 그래도 마지막 발 십구 트리플 들어가면서 백칠십구 점 남았고요. 어레인지가 없지만 그 다음 턴에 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찬스가 있습니다.
아, 안세준 선수 마지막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백이십일 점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그래도 이십 트리플 두 개 들어가면서 김상효 선수 좋은 어레인지 오십사 점 남겨놨습니다. 안세준 선수 이번 턴 bull부터 가도 되고요. 이십부터 가도 되고요. 선택지가 많습니다. 이십 봤었고요. 십칠 트리플. 아, 살짝 빠졌고요. 그럼 다시 이십 트리플 보겠죠? 마지막 발 살짝 빠져서 팔십삼 점 남아있고요. 이러면 김상효 선수 십사에 이십 더블 갈 수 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가 이십 더블 두 번째 발로 끝내면서 첫 번째 선공 오 분 일 가져갔습니다. 네, 두 번째 크리켓은 안세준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안세준 선수 여기서 세븐 마크로 이십 영역 오픈하고 팔십 점까지 가져간 좋은 스타트였습니다. 바로 오픈했고요. 네, 김상효 선수도 사 마크 기록하면서 십구 영역으로 십구 점 가져갔습니다. 그럼 안세준 선수 점수 더 가고 지우러 가도 되고요. 바로 지워낼 수 있겠죠. 두 번째 발 지우러 갔었고요. 네, 마지막 발 십구 트리플 던지면서 두 발로 십구 영역 지워내고 이십 점까지 챙겨간 라운드였습니다. 김상효 선수 십팔 영역 보고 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 오 마크로 십팔 영역 가져가고 삼십육 점 가져간 좋은 라운드였습니다. 아, 두 번째 발로 바로 지워냈고요. 네, 마지막 발로 점수까지. 네, 오늘 안세준 선수 아까 십구 영역 지울 때, 그리고 방금 십팔 영역 지울 때 첫 발은 점수 가고 두 번째 발, 그리고 세 번째 발로 상대 영역 지우려는 우변 전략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 김상효 선수 이번 더 십칠, 쓰리 마크 했고요. 안세준 선수 바로 지우러 갈 수 있습니다. 바로 지워냈고요. 네, 마지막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까지 가져가 알찬 라운드였습니다. 십육 영역 오픈했고요. 네, 마지막 발 십육 싱글 들어가면서 십육 점 가져갔습니다. 안세준 선수 바로 공격적으로 십육 봅니다. 지원했고요. 네, 마지막 발 십오 트리플까지 try 했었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픈했고요. 트리플 들어가서 점수 따라가야죠. 네, 마지막 발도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차이는 현재 약 칠십 점 가량 나고 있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바로 두 발로 지원했고요. 네, 마지막 발 bull 영역까지 try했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bull 들어갔고요. 아, 지원했습니다. 아, 김상효 선수 여기서 이십 영역 지워내고 이제 bull까지 들어갔다면 다음 라운드에 안세준 선수가 bull 쓰리 마크 못할 시를 생각했던 운영 같습니다. 네, 하지만 안세준 선수 역시 실수하지 않죠. 첫 발 Dbull, 그리고 두 번째 발 S불로 두 발로 bull 쓰리 마크 기록하면서 두 번째 선공 크리켓 본인이 킵해냈습니다. 네, 세 번째 크리켓은 김상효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싱글. 아, 마지막 발이 살짝 오 트리플로 빠지면서 이십 영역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이러면 안세준 선수 이번 턴 이십 영역 가져가고 점수까지 가져간다면 안세준 선수가 후공이지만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안세준 선수 여기서 오 마크 기록하면서 사십 점 가져갔습니다. 아, 왼쪽으로 한 칸 빠졌고요. 아, 네, 김상효 선수 십구 영역이 여의치 않자 마지막 발은 이십 지원을 선택했습니다. 아, 안세준 선수 바로 십구 가져갔고요. 십팔 영역까지 가져갔고요. 네, 마지막 발 십칠 영역까지 try 하면서 십구 영역, 십팔 영역 가져간 안세준 선수입니다. 김상효 선수 십칠 영역 보고 있습니다. 아, 트리플이 안 들어가면서 십칠 쓰리 마크 영역 가져가는데 그쳤습니다. 안세준 선수 바로 지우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지원했고요. 네, 십육 영역까지 가져갔습니다. 이러면 후공인 안세준 선수가 이번 세 번째 크리켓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발 십오 트리플 들어가면서 그리고 십오 점 기록해낸 김상효 선수입니다. 안세준 선수 바로 지우러 가겠죠. 네, 바로 지원했고요. 네, 마지막 발 bull까지 기록한 안세준 선수였습니다. 김상효 선수 최대한 Dbull 넣으면서 점수 역전해줘야 됩니다.
네, bull 쓰리 마크로 bull 영역 가져왔고요. 안세준 선수 여기서 bull 투 마크면 후공 크리켓에서 브레이크하게 됩니다. Bull. 네, 마지막 발 bull까지 기록하면서 세 번째 크리켓 안세준 선수가 후공에서 브레이크를 했습니다. 네, 이러면 네 번째 오공일은 안세준 선수의 선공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게 게임을 시작할 수 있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싱글. 아, 마지막 발은 살짝 높았습니다. 안세준 선수 육십 점 스타트했습니다. 첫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두 번째 발도 들어갔습니다. 세 번째 발은 싱글 들어갔지만 그래도 백사십 점, 굉장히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후공임에도 먼저 앞서 나가고 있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아, 안세준 선수 이십 영역 이번 라운드 세 발 다 타겟보다 조금 낮았습니다. 이런 김상효 선수 선공의 이 점 가져갈 수 있겠죠. 네, 김상효 선수 이번 턴 그래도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앞서 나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세준 선수도 빅 스코어 한 번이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또 들어갔습니다. 아, 마지막 발까지 들어가면서 여기서 손에이티 기록하면서 이백십육 점. 다음 라운드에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는 안세준 선수입니다. 안세준 선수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마지막 발도 들어가면서 백사십삼 점 어레인지 남겨놓은 김상효 선수입니다. 네, 안세준 선수는 이번 턴에 최대한 어레인지 붙여놓으면서 김상효 선수를 심리적으로 압박해야겠죠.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아, 마지막 발은 싱글 들어가면서 백삼십삼 점 남겨놓은 안세준 선수입니다. 김상효 선수 이십 트리플, 십칠 트리플, 십육 더블 어레인지 있습니다. 아, 오 트리플 들어갔고요. 이러면 최대한 줄여놔야죠. 네, 마지막 발 십구 싱글 들어가면서 백팔 점 남겨놓은 김상효 선수입니다. 아, 일 점으로 살짝 빠졌고요.
네, 그래도 안세준 선수 마지막 발 이십 트리플 들어가면서 오십이 점 좋은 어레인지 남겨놨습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가야 됩니다. 이십 트리플 혹은 십육 트리플 있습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십사 더블 남았습니다. 아, 여기서 한 칸 왼쪽으로 빠졌습니다. 아, 김상효 선수 브레이크 찬스였는데 이렇게 되면 안세준 선수 오십이 점 세 발로 마무리하면 사 강 세 번째 진출자가 됩니다. 아, 여기서 이십 싱글에 십육 더블 맞는데 이십 트리플로 버스트가 났습니다. 아, 이러면 김상효 선수 초이스 레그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네, 김상효 선수 한 발로 마무리하면서 결국 두 선수 마지막 초이스 레그까지 갑니다. 아, 안세준 선수 이번 턴 굉장히 아쉽습니다. 오십이 점이 이십 싱글 던졌는데 버스트가 났기 때문에 아, 이제 만약에 십이를 던지고 이십 더블을 갔으면 좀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레그였습니다. 네, 마지막 초이스를 앞둔 디들입니다. 네, 김상효 선수 디블보다 살짝 아래쪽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안세준 선수가 이를 뚫고 딥을 넣으면서 아마 안세준 선수가 선공 초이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김상효 선수가 공일 게임을 초이스했네요. 지금 김상효 선수가 두 공일을 이겼고 안세준 선수가 두 개의 크리켓을 이겼기 때문에 김상효 선수가 공일을 초이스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안세준 선수 백사십 점 좋은 스타트 해냈습니다. 김상효 선수 이십 싱글, 트리플. 아, 마지막 발은 살짝 짧았으나 그래도 백 점 좋은 스타트 했습니다. 안세준 선수 이번 턴에 점수 더 벌려내야죠. 십 트리플 들어갔고요. 트리플. 아, 여기서 턴에이티. 역시 안세준 선수 강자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초이스에서 공일이었는데 이전 공일에서는 타겟보다 살짝 아래쪽에 꽂혔지만 이번 턴 완벽하게 그런 것을 인식하고 수정하고 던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김상효 선수도 턴에이티로 응수합니다. 아, 이러면 결국 두 선수 이번 삼 라운드 어느 선수가 좋은 어레인지를 남기냐의 싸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안세준 선수 육십 점으로 백이십일 점 기록했고요. 김상효 선수 이번 턴 백사십 점만 기록해도 더 좋은 어레인지 남길 수 있습니다. 김상효 선수 방금 전 안세준 선수가 턴 에이티 기록했을 때 맞받아 쳤거든요. 이십 트리플 들어갔습니다. 하나 더 들어갔고요. 자, 마지막 발은 십칠 트리플 갔던 것 같습니다만 싱글 들어갔지만 그래도 팔십사 점 좋은 어레인지 남겼습니다. 안세준 선수 백이십일 점 남았습니다. 십칠 트리. 아, 살짝 빠졌습니다. 이러면 다시 이십 트리플 가야죠. 네, 이러면 김상효 선수 팔십사 점, 이십 트리플, 그리고 십이 더블 있습니다. 싱글이 들어간다면 십사에 디블까지 있습니다. 육십사, 십사 트리플 봐야죠. 들어간다면 십일 더블, 싱글이라면 디블 있습니다. 네, 디블 남았습니다. 김상효 선수. 와, 여기서 디블 마무리입니다. 마지막 초이스에서 디블 남은 상황에서 김상효 선수가 디블을 성공하면서 라운드 퍼펙트 기록함, 기록하면서 이번 오공의 승리로 가져가면서 사 강 세 번째 진출자가 되었습니다.